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미니 선풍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미니핸드 선풍기입니다. 저렴이 미니 선풍기로 막 쓰기 좋고 3단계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하며 접어서 휴대 가능한 제품입니다. 4위는 Hyades 저소음 서큘레이터입니다. 미니멀 디자인 미니 선풍기로 탁상용으로 쓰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C타입 충전 지원합니다. 3위는 세레이오 휴대용 선풍기입니다. 휴대성 우수한 미니 선풍기로 전면 냉각팬 달려있고 바람 강력한 편이며 5단계 바람 세기 조절 가능합니다. 2위는 델루체 LED 무선 선풍기입니다. LED 기능 있는 미니 선풍기로 캠핑용으로 쓰기 좋고 손잡이 있어서 이동 용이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 1위는 솔러스에어 무선 미니 선풍기입니다. 제일 많이 팔린 미니 선풍기로 작동소음 조용하고 탁상용으로 쓰기 좋으며 원버튼으로 간단하게 작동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